여러분 안녕하세요. 2023년 1월 5일 목요일 부천 성인문해학교 늘오름반 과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원에서 발간한 중학과정 과학 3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단원, 두 번째 단원 산과 염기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물질의 변화 단원은 다 끝났고요. 그래서 단원 평가까지 했죠. 오늘은 두 번째 단원 산과 염기, 산과 염기, 화학 분야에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단원으로 산과 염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열게 한번 살펴보겠어요. 레몬을 먹으면 신맛이 나고 빵을 만들 때 베이킹소다를 먹으면 쓴맛이 난다. 레몬의 신맛과 베이킹소다의 쓴맛을 내는 물질은 각각 무엇일까? 각 물질의 성질을 알아보자. 그랬어요. 네, 신맛이 난다. 레몬 보기만 해도 아주 신맛이 나죠? 예, 입에 침이 돌아요. 그리고 베이킹소다는 요즘 빵 할 때 집에서 많이 쓰지는 않지만 베이킹소다 맛은 쓴맛이 나요. 그래서 이 물질이 어떤 성질 때문에 이런 맛이 날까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살펴보겠습니다. 산의 성질을 말할 수 있다. 염기의 성질을 말할 수 있다. 네, 산과 염기죠. 이번 단원이. 산은 딱 일반적으로 이제 딱 산이라는 낱말은 좀 신맛이 난다. 이렇게 좀 생각이 나죠. 산이라는 것은. 그리고 염기는 조금 미끈미끈하면서 쓴맛을 내는 그런 염기의 성질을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학적으로 어떤 특징인가 또 내용이 어떤 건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의 오른쪽 155쪽입니다. 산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자, 레몬, 네, 사과, 포도, 식초. 공통점이 뭘까요? 네, 공통적으로 신맛이 납니다. 신맛이 난다. 자, 신맛이 나는 물질은 대부분 산이 들어있다. 네, 신맛이 산이다 하면은 신맛이 먼저 딱 생각이 나죠. 산이 들어있어요. 거의가 아니라, 대부분이 아니라 뭐 거의 신맛이 시다. 그거는 좀 산이 들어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시면 레몬 속에는 네, 구연산이 들어있고요. 사과 속에는 말릭산, 포도 속에는 주석산, 식초 속에는 아세트산이 들어있습니다. 예, 다 산의 종류예요. 그냥 구연산, 이게 다 신맛이 납니다. 구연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그런데 사과 속에는 말릭산이라는 그런 산이 들어있다네요. 산도 이제 약간씩 이름을 달리 붙였어요, 과학자들이. 그래서 식초 속에는 아세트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림은 사과, 포도, 식초고요. 각각의 신맛이 난다 라는 거죠. 자, 그 밑에 그림 밑에 보시면 산은 대부분 신맛이 나며 또 나오네요. 그쵸? 대부분 신맛이 나요. 그리고 밑줄을 한번 거놓으세요. 산은 대부분 신맛, 특징 중에 가장 큰 게 신맛. 그 다음에 물이 녹았을 때 전류가 흐르는 성질이 있어요. 전류가. 예, 전기가 흐른다는 거죠. 그리고 산은 달걀 껍질이나 달걀 껍데기나 대리석을 녹이며, 네, 산은 달걀 껍데기나 대리석을 녹이며 이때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 이러한 산의 공통적인 성질을 산성이라고 합니다. 산성. 예, 산의 성질을 가졌다 그래서 산성이죠. 예. 자, 그 밑에 그림을 이렇게 보시면 비커에 산을 녹였어요. 물에다가 녹였더니 전기를 갖다 꽂았더니 전류가 흘러서 막 전류가 막 흐릅니다. 손에 이렇게 막 전기가 발생한다고, 그런 정전기 발생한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전류가 흐른다. 전류가 이렇게 흘러요. 녹은 물에선. 그리고 달걀 껍데기라든가 대리석 조각 이런 것들도 다 녹입니다. 굉장히 강한 거죠. 예, 강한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는요, 산의 종류에 대해서 나옵니다. 산의 종류에는 염산, 질산, 아세트산, 탄산 등이 있다. 네, 여기 밑줄 쳐놓으세요. 산의 종류에는 염산, 질산, 아세트산, 탄산 등이 있다. 염산은 우리 몸의 위에서 분비되며, 네, 염산은요, 우리 몸속에 위 있잖아요. 위에서 분비된대요. 위에서 분비됩니다. 그래서 단백질의 소화를 돕는다. 예, 여기다 다 밑줄 쳐놓으셔야 돼요. 위산이 위산 과다 분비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그랬을 때 그 위산에 염산입니다. 위산에, 예, 위액의 성분이 염산이에요. 다른 게 아니라. 그래서 단백질 그 고기 질기고 그 굉장히 저기 뭐라 그럴까요? 잘 내려가지도 않을 것 같잖아요. 딱 보기에도. 그런데 일단 우리 몸속에 위에 들어가면 그 위산이 있기 때문에 그 굉장히 강합니다. 그게 이걸 다 소화를 시키잖아요. 그 산 때문에, 위산 때문에. 그래서 소화가 다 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세트산은 빙초산이라고 또 하는데, 빙초산은 아실 거예요. 그쵸? 거기에는 이제 전문적으로 거기에 들어있는 산은 아세트산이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아세트산은 빙초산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를 희석해서 희석은 이렇게 섞는다는 거예요. 물을 섞든가. 그래서 빙초산 쓸 때는 그거 하면 굉장히 강하죠. 독하죠. 그래서 꼭 물을 타서 써라 그렇게 하죠. 그 다음에 탄산. 탄산은 음료수 만들 때. 탄산은요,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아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탄산은. 그래서 톡 쏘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음료수 우리가 탄산음료, 탄산음료 하죠. 예, 막 방울 뽀글뽀글 올라가는 거. 그런 종류의 음료를 우리는 탄산음료라고 하는데, 그게 다 이런 원리, 이 탄산을 활용해서 음료수를 만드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염산은 이제 우리 위에도 있고 단백질 소화를 돕는다 그런 저기도 있고요. PVC나 합성 고무 원료가 되기도 해요. 이 염산이. 그리고 질산은요, 질산은 색깔이 없고 액체예요. 물처럼 생겼고요. 냄새가 굉장히 독합니다. 그리고 이제 햇빛 받으면 얘가 막 분해돼요. 그래서 갈색병 있죠. 우리 화장품도 왜 갈색병, 막 갈색병, 아, 예, 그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게 아마 화학적으로 화학약품이, 예, 햇빛을 보면 그게 다 분해가 되면 그 화장품으로서의 가치가 없잖아요. 효과가. 그래서 갈색병에 담아서 이제 담겨져 있죠. 담아서 팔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질산은 갈색병에 보관한대요. 그런데 어디에 쓰이냐면 염료, 염료는 아시죠? 염색하는 거. 옷 염색도 굉장히 많죠. 옷이며 뭐 염색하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비료, 그 다음에 화학, 이런 비료 만들 때도 들어갑니다. 질산이. 그 다음엔 아세트산. 아세트산은 빙초산이라고도 한다고 되어 있고요. 식초, 그리고 조미료, 의약품, 그리고 인조섬유. 이럴 때 인조섬유 만들 때도 아세트산이 들어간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장 넘겨주세요.
자, 염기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그랬어요. 염기는 과연 어떤 건지 보겠습니다. 베이킹소다, 제산제. 베이킹소다도 아시죠? 제산제는요, 우리가 속 쓰릴 때 이제 제산제를 먹는다 그래요. 뭐 겔포스 여기 사진에도 나오는데 제산제 맨 왼쪽에 있는 그림 아래 그림 보세요. 이게 제산제죠, 제산제. 제산제인데 여기 흐릿하게, 사진이 흐릿하게 나왔는데 일부러 흐릿하게 처리한 거예요. 이제 특정 제품 광고 그런 저기가 있기 때문에 상표가 보이지 않게 이름이 그러나 우리는 알 수 있죠. 예, 뭐 겔포스니 뭐 이런 그러니까 위 속쓰릴 때 먹는 거 있잖아요. 짜서 이렇게 쭉 하얀 그 현탁액이라고 하죠. 예, 그런 거 제산제. 속 쓰리고 위가 저기 하다 그러면 처방해줘요, 제산제를. 그래서 베이킹소다, 제산제 등에는 염기가 들어있대요. 바로 염기. 예. 왜냐면 우리가 위액이 산이잖아요. 그래서 염기가 들어와서 중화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제산제들을 먹습니다. 염기가 들어있다. 베이킹소다에는 탄산수소 나트륨, 제산제에는 수산화 알루미늄이 들어있다 그랬어요. 탄산수소 나트륨은 아까 앞에서 했죠. 예. 예, 앞에서 안 했네요. 예. 탄산수소 나트륨이 들어있대요. 여기는 저기 베이킹소다에는. 그래서 탄산수소 나트륨은 이제 화학 물질이죠. 여기 베이킹소다에 주로 많이 들어있다. 그리고 제산제에는 수산화 알루미늄이 들어있대요. 예, 제산제에는. 그래서 요거는 전문적인 화학 용어니까 이제 제산제 그런 이제 물질이 들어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 이제 산과 반대되는 그런 성분이죠. 그래서 제산제 사진이 있고요. 비누. 비누는 염기가 포함되어 있어서 우리가 비누 칠하면은 좀 미끈미끈하죠. 그렇죠. 거품이 막 나죠. 그 다음에 그냥 물로 씻어 놓으면 물로 딱 헹구면 뿌동뿌동 뽀송뽀송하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암모니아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이 다 염기가 있는 거죠. 염기. 예, 염기가 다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예, 그 다음에 또 밑에 또 계속해서 염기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염기는 대부분 쓴맛이 나며, 네, 대부분 쓴맛이 납니다. 염기는. 산은 신맛이 나죠. 특징이. 근데 염기는 대부분 쓴맛이 나며 물에 녹았을 때 전류가 흐르는 성질이 있다. 이건 같으네요. 물에 녹았을 때 전류가 흐르는 성질이 있다. 그리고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어요.
예, 피부에 묻으면 미끈거려요. 예, 아까 말씀드렸죠. 미끈거려요. 그래서 비누로 손 씻을 때 손이 미끈거리는 이유는 비누가 염기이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또한 염기는 단백질로 이루어진 삶은 달걀의 흰자, 삶은 달걀 보면 흰자 부분 있죠? 그리고 두부 이런 것들을 녹인대요. 녹이기도 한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성질이 특징을 지금 보았죠? 쓴맛이 나고 미끈거리는 성질이 있고 단백질을 녹이고 또 달걀 흰자, 두부 이런 것들을 녹인다. 그리고 물에 녹았을 때 전류가 흐른다. 이런 공통적인 성질을 우리는 염기성 이렇게 부릅니다. 염기성. 아까는 산성 했었죠? 산성. 예, 이거는 염기성이라고 부릅니다. 거기 뭐 비누칠해서 손 찍는 거 미끈거린다는 거죠. 그리고 염기는 이렇게 삶은 달걀 흰자나 두부를 이렇게 막 녹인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그림 밑에 염기의 종류를 보시기에 염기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칼륨, 수산화 칼슘, 암모니아 등이 있다. 네, 굉장히 어려운 화학 용어예요. 네, 수산화 나트륨이라는 거는 요거 제일 먼저 나온 거, 요거는 이제 화학 방정식도 있는데 화학 방정식까지는 우리는 기초부터 아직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예, 잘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NA가 나트륨이거든요. 그리고 OH가 이게 화학 식이에요. 이게 기호예요. 기호. 수산화나트륨 NaOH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수산화나트륨 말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저기 기호로 이렇게 딱 표시하는 거야 다. 이런 것들은 수산화나트륨은 이제 스스로 녹는 성질이 있어요. 그리고 공기 중에서 이산화탄소를 이렇게 흡수해 버려요. 그래서 이제 탄산나트륨을 만들어내고요. 비누라든가 종이 그리고 염료 만드는데 이제 사용되는 그런 물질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산화 칼륨. 예, 이것도 그런 이제 다 염기에 해당하는 종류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것도 뭐 화학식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돼요. 그런데 이것까지는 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필요치도 않고 기초부터 NA부터 그 화학 기호가 뭐 적어도 20개, 20번까지 100번 뭐 100 몇 번까지 있는데 100번도 넘어가죠. 그런데 20번까지라도 우리가 다 외우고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하면은 모를까, 지금 이거 하는 거는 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런 화학물질이 있다. 근데 염기에 들어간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뭐 어떤 걸 만드는데 들어간다. 화학 주로 이제 뭐 비누라든가 종이라든가 뭐 염료라든가 그런 거 만들 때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수산화 나트륨은 양잿물, 우리 양잿물 비누만 옛날에 양잿물 많이 집에서도 했었잖아요. 비누 만들어 쓰고 그럴 때 양잿물이 필요했잖아요. 그거를 이제 화학명으로 수산화 나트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누를 만드는데 이용된대요. 예, 비누를 만드는데 이용한다. 그 다음에 수산화 칼슘이 있습니다. 칼슘 수용액은, 수용액이라는 건 녹았다는 얘기예요. 물에 녹은 액은 석회수라고도 하며 이산화탄소와 반응하면 뿌옇게 흐려지는 특성이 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해서 이제 또 이제 표백분, 그리고 시멘트 만들 때, 그리고 건축 원료, 연료, 건축 원료 만들 때 이게 다 들어가요. 이게 들어가서 이런 성질들을 이용해서 그런 물질을 또 물질을 만들어내는 거죠. 네, 뿌여지게 흐리는 특징, 이산화탄소를 확인하는데 사용한대요. 이산화탄소가 있는지 없는지, 예, 확인하는데 사용한다. 그리고 이제 옆에 장으로 가셨죠? 예, 옆에 장으로 보면 이산화탄소를 확인하는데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를 확인할 때 우리가 수산화 칼슘을 이제 활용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암모니아는 자극적인 냄새로 나는 기체로 비료 등을 만드는 데 이용된대요. 자, 암모니아는요, 자극적인 냄새가 나요. 계란 썩는 냄새 나는 거 가끔 가다가 저기 지나다니다가 경험하셨을 거예요. 또 공장지대 가면 막 계란 썩는 냄새, 그게 암모니아 냄새예요. 네, 그래서 비료 만드는데 주로 많이 쓰입니다. 자, 그 다음 지시약은 무엇일까요? 네, 지시약이라는 게 있는데 지시약은 그 밑에 이제 설명 나와요. 한번 보실게요. 수국꽃, 수국꽃 아시죠, 여러분들? 수국 진짜 예쁘죠? 밑에 사진 있어요. 보라색. 왼쪽에 보라색, 오른쪽은 진달래색이죠. 자, 수국꽃의 색은 토양의 산의 성질일 땐 푸른색, 염기 성질일 땐 붉은색을 띈다. 그랬어요. 자, 흙이, 토양엔 흙이죠. 흙도 산성이 있고 우리가 그런 산성이 많은 땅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산의 성질일 때 조금 그냥 신맛이 나는 <laughs> 성질, 땅도 그렇게 그런 산의 성질이 있을 때는 푸른색 꽃이 된대요. 그 다음에 염기의 성질일 때는 붉은색이 된대요. 네, 수국이. 그래서 수국꽃처럼 산의 성질과 염기의 성질에 따라 색이 달라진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특징을 이용해서 산인지 염기인지 확인하는데 사용하는 물질을 우리가 지시약이라고 한다.
예, 우리가 이게 무슨 저건지 우리가 직접 먹어볼 수는 없잖아요. 위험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반응하는 거를 보고 아, 이거는 산의 성질이 있는 데구나. 이거는 염기 성질을 띄었구나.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용하는 게 이 지시약이라는 거래요. 그래서 지시약이 바로 그거예요. 지시약. 그리고 우리 이제 조금 이해가 이게 비유가 되려나 모르겠는데, 우리 이게 이제 임신 테스트 하거나 또 오줌을 어떤 이렇게 병원 가면 이렇게 띠 종이를 띠를 하나 주죠. 이렇게 뭐가 이렇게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네모나게 붙어 있는 게 있는데 그거 기다란 띠 같은 거를 주면서 이걸 화장실 가서 소변 받아서 이거를 담가봐라. 담가서 색을 그 사람들이 봐요. 이게 색이 어떻게 변했는지. 예, 그래서 당이 많으시네요. 소변에서 이제 그 색이 변하는 걸 보고 그렇게 판단하는 거죠. 그것도 일종의 지시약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 산인지 염기인지 확인해 볼 때, 예, 사람이 직접 그것을 어떻게, 예, 뭐 맛을 본다거나 또 현미경에 넣어서 뭘 이렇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러죠. 그럴 때 간단하게 또 찍어만 봐도 알 수 있는 그런 거를 우리는 지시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토양 성질에 따른 수국의 색깔, 아유 너무 이쁘죠? 색깔, 수국꽃. 네, 그 밑에 읽어보겠습니다. 보라색 양배추는 대표적인 천연 지시약 중에 하나이다. 네, 양배추, 보라색 양배추 있죠? 마트에 가면 있잖아요. 보라색 양배추. 예, 대표적인 천연 지시약이래요. 예. 보라색 양배추즙을 내서 각각 여러 용액을 떨어뜨리면 용액의 성질에 따라 다양한 색이 나타난다. 그래서 보라색 그 양배추를 이렇게 찧어서 즙을 이제 용액에 떨어뜨리는 거죠. 그럼 얘가 이제 어떤 색으로 변하나에 따라서 아, 얘는 강한 산 저기구나, 얘는 어떤 거구나, 이렇게 예, 보라색 즙을 다 떨어뜨린 거예요. 이렇게. 그랬더니 붉은색이 나오면 강한 산성이구나 알 수 있고요. 보라색은 약한 산성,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산과 염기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았는데요. 조금 이제 뭐 전문적인 화학 용어도 나오고 이래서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예, 이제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신맛이 나고 과일에 많이 들어있고 식초, 또 포도, 뭐 사과, 레몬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것은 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또 염기는 이제 베킹소다, 또 제산제. 제산제는 우리가 속 쓰릴 때 먹는 약이라고 그랬어요. 그런 것들은 좀 염기가 들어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둘이가 만나면 중화가 돼요. 중화는 섞여서 너무 강하게 산성을 띠면 얘가 이제 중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위산이 분비됐을 때 제산제를 먹으면 속이 안 쓰리고 이제 편안해지는 거죠. 산이 이제 억제되니까, 중화가 되니까. 네, 그리고 간단하게 두 개만 기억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